어, 네, 지붕 위에서 본 파이프들은 어, 플러밍 stack이라고 하는데, 사실 그 플러밍 할 때 제가 따로 설명은 안 드렸어요. 근데 지금 water softener 연결하는데 보시면 여기 하수가 있잖아요, 밑에. 그 하수를 따라 파이프가 관이 사실은 지붕 위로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공기가 들어와야지 이제 하수 물이 내려갈 때 콸콸콸 잘 내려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똑같이 Kitchen 쪽이죠. Kitchen 쪽에도 파이프가 연결이 돼서 지금 보시면 지붕 위로 올라가도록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음, 그리고 sewer line은 모두 다 파이프가 올라가 있어요. 아까 plumbing stack을 꽤 봤었는데 여기도 화장실 sewer line 있고 파이프가 지붕 위쪽까지 올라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죠? 여기 sewer line, 변기죠. 변기 sewer line. 아, 여기는 세탁실입니다. 세탁실 washer sewer line도 plumbing stack이 지붕 위로 올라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어, 이쪽에 보시면 어, 화장실 환풍기거든요. 화장실 air vent입니다. Vent가 어, 보시면 연결이 돼서 위쪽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 돼 있죠. 그렇죠? 아, 그리고 그 air vent에 파이프가 연결돼 있는 게 조금 잘 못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 또 보시면 여기도 화장실 위에 air vent가 이쪽에 있고 air vent 뒤쪽으로 관이 연결이 돼 있어서 위쪽으로, 지붕 위쪽으로.